맥북 프로 M314인치 사용자라면 이 초텍 7in2 USB C타입 허브가 제공하는 뛰어난 확장성을 경험해보세요. 다양한 포트, USB 3.0, HDMI, SD, 마이크로 SD, LAN, 썬더볼트를 갖추어 노트북 하나로 영상, 데이터, 인터넷 연결까지 모두 해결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Artlist.io.
4K UHD 지원과 HDR, 60p 지원으로 선명한 영상 감상이 가능하며 충전과 동시화면, 오디오 지원 등 다채로운 부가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작업과 엔터테인먼트 모두 만족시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깔끔한 디자인과 안정적인 작동으로 사용자들 사이에서 마감이 좋아 포트가 많아 편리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하는 고객도 많습니다. 작고 가벼운 크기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맥북과 함께 사용하기 최적입니다. 이 허브 하나로 맥북 프로 M314인치의 활용도를 극대화하세요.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